자, 고덕 택지개발지구인데요. 9호선이 이제 28년에 개통이 되면서 고덕역이 5호선, 9호선 환승역이 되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지역이 이 샘터공원역 앞에 2-2지구 우량 빌라 지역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계획도시에다가 신축 2만 세대가 지금 완료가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 학교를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요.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학교가. 그래서 학교와 그리고 고덕 상업지구 중심으로 학원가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녹지율이 여기는 판교가 제일 많다는 판교가 30%인데 일산과 분당도 20%입니다. 여기는 무려 50%이기 때문에 녹지를 그냥 눈으로 보셔도 정말 숲속에 파묻혀서 사는 그런 정말 서울에서는 이제 유일무이한 지역이다. 그래서 9호선까지 이제 개통이 되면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우량 빌라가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제가 좀 확대를 해봤는데요. 샘터공원역이 28년에 개통이 되고 여기 이제 이케아가 들어왔고요. 비즈밸리 바로 여기 바로 이제 맞은편에 있고요. 여기 23,000평 가량이 250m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100%가. 그래서 이 자체가 재개발을 마치면 2000세대 이상이 되는데 조합원은 아직 600명이 넘지 않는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대출 규제 와중에도 여기 문의가 굉장히 많고요. 실제로 계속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택지개발지구 자체가 지금 기존 3단계까지 개통된 이후에 이렇게 4단계로 지금 이어지기 때문에 반포 압구정, 그리고 잠실, 둔촌 이렇게 잠실 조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가격 이전이 되고 있다. 그래서 고덕까지 25억 가격을 찍었다. 그래서 28년 개통 이후에도 지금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핵심적입니다.